어, 일단 처음 소집됐을 때부터 어, 모든 팀 그리고 예, 코칭 스태프분들이 어, 최선을 다해서 꼭 두 경기에 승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렇게 승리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쁜 것 같아요.
어, 우선 이천이십사 년 홈경기 마지막 경기였는데 또 홈팬분들에게 승리를 어, 장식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요. 또 워낙 크로스가 좋았기 때문에 어, 쉽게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자, 우리 관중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우리 한국 축구 팬 여러분들에게 그런 성원과 응원이 저희 선수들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또 성원 보내주시면 오늘처럼 좋은 모습으로 또 많이 보답하겠습니다.
관중 여러분, 지금 현재 경기장 외부 이동 동선 그리고 출구, 인도, 건널목, 경전철 탑승, 이동 동선이.
예.
어, 네, 너무 행복하고요. 어, 이렇게 어, 홈에서도 이렇게 홈 데뷔골이라 생각이 드는데 네, 이렇게 골을 넣을 수 있어서 네, 정말 행복하고 오늘 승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어, 들어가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네, 선민 형이 그거에 대해서 정말 잘 주셔가지고 제가 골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과분한 것 같고요. 아직 대표팀 자리가 정말 저한테 무겁게 느껴지는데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도록 네, 더 노력하고 네, 더 성실하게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네, 정말 큰 힘이 됐고요. 네, 이렇게 어, 이런 팬들 앞에서 제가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고 네, 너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